아이, 진짜 나 안 해, 진짜.
안 해, 뭐라네. 아, 진짜 이럴 거야? 내가 내가 무슨
와, 밥 완전 잘 됐어. 내가 한 밥이지만 진짜 맛있다.
응.
일선 형사에
찌개도 완전 맛있어.
맛있어?
음, 완전 내 스타일.
오케이. 오케이. 음, 밥 잘 됐네.
음.
어이, 또.
맛있지?
오!
완전 맛있지?
찌개 완전 맛있어.
그래.
팀장님 허락 있어야
대박.
당장 허락하시지.
아니, 얘를?
음!
네.
대박이네.
경찰, 검찰 협의예요.
음.
왜?
일선 수사경찰.
<gasps> 뭐야? 완전 찹쌀탕수육인데?
음.
오, 대박. 대박. 물 틀어놨어?
아, 맞다. 아, 냄비 갖다 줘. 갖다 끄 끄지고 와.
전문의랑 하고 뭐 중앙지검.
소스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음.
저거 몇 명인가 보자.
그 너무 눅눅해질 것 같은데?
경찰이 자칫 경찰장을 또 새로 내놨어.
음, 맛있다. 괜찮네. 음.
음.
이전 거랑 비교해서.
와, 대박. 대박인데? 음, 괜찮다. <laughs> 김정우. <laughs> 김정우. <laughs> 어? 엄마를, 엄마를 너무 잘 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 기분 좋아? <laughs>
에.
김정우. 김정우. <laughs> 도전!
핫.
도전!
힘.
죽고 있어, 지금. 혼자 이러고 있는 거. 오, 이거 봐. 오.
힘. 어이구. 어이구.
오, 오, 오. 오. 오, 대박. 힘이 더 좋아졌어, 이거 봐. 오늘, 우와, 우와.
어이구.
아, 그 와중에 엄마 봐. <laughs> 표정 뭐야? <laughs> 오, 이거 봐. 고개도 돌리고, 응? 가는 상태로 돌리고.
저는 생각했거든요. 설마 같이 할 줄은 몰랐어요.
손 아프겠어.
음, 자, 왼쪽 잇몸, 오른쪽 잇몸 하고 잇몸 뒤에도 어이구 깨물어요. <laughs> 해주시고, 음, 음. 자, 이제 아랫잇몸도 바깥쪽 해주시고, 어이구, 아이고 깨무네.
먹는 건지 알고. <laughs> 소리 봐.
해주시고, 또 마지막으로 좀, 자, 혓바닥, 혓바닥, 혓바닥.
오. <laughs> 응, 아니야, 아니야.
오, 너무 깊숙이 한 거 아니야?
어이구, 깨끗해라.
아, 서러워, 서러워.
어이구, 깨끗해. 어이구, 깨끗해요.
아, 입이 아랫입술 삐쭉 내밀었어.
자, 어이구, 잘했습니다.
야, 오, 이거 봐. 그거 가누고 있는 거야, 지금.
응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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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<laughs>
오, 오,
어이구, 잘하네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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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이구.
옆에, 나, 내 쪽에서 보면은 진짜 열심히, 열심히 중심 잡으려고 지금.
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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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오, 오. 전부 다 더 잘 가누지, 지금.
그러게. 힘도 잘 주고.
어.
<laughs>
어. 어.
어, 어이구, 따뜻해. 어이구, 따뜻해. 어이구, 따뜻해.
표정 봐.
어이구, 따뜻해. 어, 어,
오, 오, 오! 오, 오!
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게 손
종우야, 좋아? <laughs> 다리 봐. 밀어, 밀고 다녀. <laughs> 아, 신기하다.
어, 재밌는가 보다. 재밌는가 봐. 아. 음.
근데 원래 방구는 닦아서 안 돼.
이거 찍은, 우리 찍은 거 보내줄게. 어.
뭐야.